딱 한 가지죠. 현명한 방법이 딱 하나 있- 뭐냐면,
음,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그 전에 유 대표님하고 저희 둘이는 촬영을 했었는데 여기
네, 네.
예.
뉴페이스가 오셨는데, 네.
네.
<laughs> 어, 제로투엔에서 지금 전략본부에 소속돼 있고요. 프로젝트들 이제 수주했을 때의 피엠이나 저희 내부 사업지들 발굴하는 역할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님 어차피 건설업계에 계시니까
네.
네.
요새 그 pf 관련해서 사람들 이슈가 많잖아요.
네네. 예, 피에프라는 건 이제 프로젝트 파이낸싱, 토지 잔금을 치르고 사업 개발을 하기 위한 비용을 이제 받는 건데, 이제 일금융 시설 때랑은 좀 다른 개념이죠. 예, 피에프는 이런 일 점 오 금융 저축은행
음.
음.
그런 데서 받는 건데, 사실은 올해 전망은 올해까지는 조금 피에프가 좀 힘들지 않을까.
태영건설은 어떻게 해야 되나?
아, 그건 조금
민, 민감,
네. <laughs> 너무 민감한가요?
월, 예, 좀, 예, 이거 좀 민감해서
네.
<laughs> 네.
사실은 태영건설 그런 것보다도
네.
네.
건설업계.
사실은 네, 건설업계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뭐 공사비가 올랐고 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이 자금이 못 도는 상황이 핵심인 거죠. 큰 사업장들은 피에프로 다 일으켜서 운영하는 사업들이기 때문에.
음. 신세계 얘기도 나오던데.
네, 근데 이거 너무 민감해서
네. <laughs> 아, 예.
아, 그래요?
<laughs> 좀 자금이 조금은 좀 멈춰져 있는 현실이다.
네.
이 정도만 사실은 이해하시면 되지만, 그래도 개인, 이 강남은 워낙
네.
그쵸.
이 총사업비 기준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걔는 담보가 확실한 개발 사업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건축주 입장에서는 또 시공사 선정 잘해야 돼요. 소형 건물 하려면 대부분 큰 회사들이 안 붙어요. 시공 안 하려고 하죠.
맞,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골라야 되는데 다 비슷한 규모란 말이에요. 매출액 한
음.
음.
작은 수준의 뭐 오십억에서 백억 정도 사이의 매출액 건설사들인데 이런 데들이 지금 많이 망가지고 있어요, 사실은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 제가 제로투엔 선, 선, 그 선택한 이유도 그런 경험에서 비추어서 좀 나름 깐깐하게 보고 선택한 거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시장이 가격 내려간 건 중요하지만 금융이랑 건설 리스크가 그만큼 커졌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시공사가 돈이 없으면 이제 조금만 막혀도 바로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최근에도 많은 이런 질문들을 받는데, 어, 시공사가 망하는 경우 대부분이 이런 현장들을 이 수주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회사들이 결국에는 가격으로 손보는 게 제일 쉽거든요.
네. 아.
근데 그런 것들이 저가 수주하고 마이너스 쳐요, 현장에. 그럼 다음 거를 또 막기 위해서 저가 수주를 합니다.
음.
제가 볼 때는 핵심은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혈액순환이라고 하잖아요.
네네네.
이 현장의 기성들이 잘 돌아갈 수 있냐, 약간 건전하게.
음.
준공 이후에 뭐라 하자를 좀 해야 되는데 시공사 연락이 조금 잘 안 된다거나, 물론 하자 보증 이행 증권이 있지만, 예, 그런 것들이 있지만 그 이후에가 또 문제입니다.
네, 네네. 네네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볼 때는 딱 한 가지예요. 일이 많냐.
음.
왜냐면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눈땡이처럼 이제 불어납니다. 이 마이너스가.
근데 알기 힘들어요. 일반 처음 하는 사람들은 <laughs> 그렇게 일단은 왜냐면은 모르니까 싼 거를 선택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고민, 아무것도 모를 때 그런 고민했는데 참 그게 어려운 것
맞습니다.
근데, 예, 근데 보통 이제 저가 수주하는 건설사가 좀 약간 좀 혹하게 저, 딱 제안을 하잖아요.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혹하게 제안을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 안 할 수가 없어요.
맞,
딱 한 가지 저 저번에 또 다른 분이 상담을 오셨었는데 현명한 방법이 딱 하나 있- 있기는 좀 안 좋은 방법이긴 해요.
음. 네. 음.
뭐냐면 첫 계약할 때 시공 금액과 준공 후에 이 잔금 정산할 때의 시공 금액이 다르냐 안 다르냐.
음.
음.
그거 보면 또 문제가 갑자기 시공 계약하면 증액 이야기가 나와요.
음. 그쵸.
정당하게 깔끔하게 이게 약간 이 시공사의 좀 건전함을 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걸 보여달라고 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진짜 이건 좀 현명하고 신박하다.
음. 음.
근데 사실 네, 그걸 딱
아, 그, 그, 그런, 그런 서류를 보여, 보여달라고. 아.
보여달라고.
보여준다 했을 때
어.
근데 그,
시공사 몇 군데가 연락이 안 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그게 무슨 말이냐?
어.
저가 수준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설계비야 조금 뭐 깎아줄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공사비는 진짜 물리적인 비용이에요.
네, 네, 네. 어, 굉장히 꿀팁인데요, 이거. <laughs> 네.
그러니까. 근데 솔직히 이제 삽 뜨고 나면은 이제 건축주가 을이 되잖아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놔두고 가버리면 어떡해.
시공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건축주도 있어요. 어차피 다 올리니까 싼 놈을 하자라고 생각할 그런 사람도 계시더라고요. 한 이십 퍼센트 올리, 올릴 거 하고 예를 들어서 뭐 십억인데 뭐, 아, 그래 한 이, 삼억 더 요구하겠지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거에서 제일 싼 걸 선택하는 건축주도 있는데 제가 볼 때 그건 악수인 것 같아요.
네, 품질의 문제가 제일 큽니다.
네, 네.
그런 것들.
음, 최, 최악수죠, 사실.
네,
네, 네, 네, 네.
음.
하여튼 뭐 저도 제로투엔에서 지금까지 잘 해주시고 계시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또 요즘 또 저는 궁금한 게 이 건물 투자의 관심도가 엠지 세대로도 넘어가기도 하고 또 특히 건물에 관심이 사람들이 되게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근데 대표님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실제로 삼십 대 건물주들이 많아졌죠. 예.
음.
그리고 실제로 건물 사러 오시는 분 중에 삼십 대나 사십 대 초반이 너무 많고요.
아.
그런 모임도 있고 연령대가 많이 낮아졌다.
네. 근데 아니 <clears throat> 삼, 사십 대 분들이 돈을 많이 다들 어떻게들 버셨는지 궁금하네. 저도 그냥.
의사분들도 계시고 뭐 자영업 하시는데
음. 음.
음,
이렇게 그때 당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대출을 좀 금리가 쌌으니까 막 이렇게 세게 받을 수 있으니까 좀 그런 커뮤니티가 좀 활성화되면서 서로 공유하면서 그런 정보를 공유하면서 그 너도나도 좀 뛰어든 게 아무래도 연령대를 많이 낮추지 않았나.
네, 네. 음. 음. 어. 음.
예.
엄청 똑똑하더라고요. 저도 막 블로그 같은 글 보면 막 정말 분석을 엄청 임장, 임장 모임도 있고 막 같이 막 모여, 꽃볼 모여서 오늘은 어디다 가서 막 점심 먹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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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막, 막, 막 분석을 막 엄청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거 보면서 반성했어요. 나는 그렇게 분석 안 했는데. <laughs>
어쨌든 이제 시장에 참여자들이 많아졌다는 건 사실이고 좀 젊어졌다.
네.
네,
네.
오늘 얘기는 아쉽지만 예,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네. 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다음에 저희는 또 재미난 또 프로젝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